신을 믿는 사람보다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을 나는 더 높이 평가한다. 프리드리히 니체. 그에게 중요한 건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그 믿음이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였습니다. 니체는 또한 선언합니다. 인간은 초월해야 할 무엇이다. 그가 말한 초월이란 슈퍼맨이 아니라 스스로를 끊임없이 극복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인간입니다. 그것은 남을 지배하는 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용기입니다. 이제 니체가 묻습니다. 당신은 지금 누구를 믿고 살아가고 있나요? 그 믿음은 당신을 자유롭게 하고 있습니까? 아니면 또 다른 속박이 되고 있습니까? 나로 향하는 1분 단상.